육백칠십육 번 방정식의 근을 알파, 베타, 감마, 델타라고 할 때, 자, 요거 구하라고 했네요. 어, 그러면 요 안에 있는 거 영보다 클 때 작을 때 이렇게 구간 나눠야 되니까 그래프를 한번 생각해 볼 건데, 어, x로 인수분해하면 엑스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니까요. 아래로 볼록하고 여기 영하고 육에서 만나죠. 그럼 영하고 육 바깥쪽에서는 영보다 크고 안쪽에서는 영보다 작고, 그래서 경우 나누면 첫 번째 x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x가 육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하면 얘는 그대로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고 이항에서 마이너스 칠은 영이라고 할까요? 그럼 요것의 두 근을 알파하고 베타라고 합시다. 여기서 두 근을 알파하고 베타라고 하고, 우리 두 근의 합은 육이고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칠이니까 어, 요거 통분해서 더하는 거 있죠? 요거 알파 베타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잖아요. 그러면은 곱은 마이너스 칠이고 합은 육이니까 어, 마이너스 칠분의 육이 앞에 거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어, 알파, 아, x가 영하고 육 사이에 있을 때는 이게 음수로 나오니까 부호가 바뀌니까 이항에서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칠은 영, 요걸 풀면 되겠고요. 자, 여기서 두 근을 감마하고 델타라고 보면 감마 델타의 합은 육, 그 다음에 어, 감마 델타 곱한 거는 얼마죠? 칠이죠. 그렇죠? 어, 그러면 마찬가지 통분해서 계산을 해주면 감마 델타분의 어, 감마 더하기 델타 이렇게 어, 계산해주면 칠분의 육이 되겠네요. 그러면 얘네들은 부호가 다르니까 더해주면 정답은 영이 되겠습니다.